안녕하십니까, 선생화담입니다. 제가 어, 요새 이제 계속 제가 이제 이 사주 풀다 보니까 풀만 사람이 많지 않은 거예요. 음, 연예인 중에서 뭔가 이슈 되는 사람이 좀 안 나고 있고, 또 정철승이라고 여러분들 그 아시죠? 팔십 세 넘으면 어쩌고저쩌고 하는 개소리 한 사람. 그런 사람 사주를 풀고 싶은데 생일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저녁 때 제가 무슨 생각이냐면, 야, 세상이 이게 이, 이, 쟤들이 미친 건가 내가 미친 건가, 그 생각이 아주 그 제가 아주 많더라고요. 제, 제 느낌에. 그래서 야, 이게 뭐지 했는데 마침 오늘자 조선일보에 그 박정훈 씨라는 사람이 그 칼럼을 실었는데 그 요지가 그거예요. 세상이 미쳤는가 내가 미쳤는가. 예. 그 너무 공감이 와서 이제 그 사람 논설의 내용은 이겁니다. 언론중재법이라 해서 독재로 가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톱년 법을 그 통과시킨데 가장 앞장선 사람이 누구냐면 이낙연과 김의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네들도 기자 출신이면서 이 언론중재법이 정말 통과되면 안 될 악법 중에 악법이고, 이런 법을 통과시키는데 앞장선 사람이 하필이면 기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거기서 예로 이낙연과 김의겸을 두 사람을 뒀는데, 김의겸은 뭐 짠챙이니까 여러분들, 그쵸? 어, 뭐 부동산이나 탐내고 되지도 않는 인간이니까 그게 빼고, 제가 이낙연은 또 어, 사실은 뭐 좀 문제도 많지만요, 어쨌든 이번에 그 이재명과 더불어서 한판 붙을 그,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이낙연 씨. 저 개인적으로는 그 이낙연 씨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이재명 상대로. 어, 마치 홍준표가 윤석열 이겨, 이기듯이 이낙연이가 이재명을 이긴다면은요, 훨씬 더 쉬운 상대로 봅니다, 우파 쪽에서는. 그래서 한번 이낙연 씨, 제가 과거에 사주 동영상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동영상에서는 일간이 경금으로 제가 했어요. 그 당시에. 아마 제가 어디 딴 데서 보고 이제 한 것 같은데, 근데 그, 어, 요새 하는 거를 가만히 보면은 저 사람이 경금일 수가 없다. 아, 왜냐하면 경금은요, 기본적으로 솔직하고 순수하고 그런 면이 있어요. 직선적이면서. 근데 이낙연 씨 하는 태도를 보면요, 어, 저 사람 경금 같지 않다고 제가 전부터 계속 생각을 해오고, 이낙연 사주를 다시 한번 풀을까 했는데, 마침 박정훈 씨가 세상이 미쳤는가 내가 미쳤는가라는 딱 그 제가 그 칼럼을 보고 이낙연 사주를 한번 풀어본다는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예. 지난번 푼 거는 이제 경금이고, 어, 최근에 보시면 이 사람이 신묘년 신축월 병진일생인 거예요. 그렇죠? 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어, 병화하고 어, 경금은 조금 상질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경금은요, 이게 칼이기 때문에 파르르 떨린단 말이에요. 파르르 떨려. 어? 칼이 이렇게 흔들리면 파르르 떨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안이 너무 다 들여다 보여요. 경금들은. 병화는 뭐냐면 이렇게 불이 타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불이. 예. 어, 불에는 이제 병화와 정화가 있는데, 병화는 자연이 만든 불이라 보고요. 정화는 인간이 만든 불이다 이렇게 봤을 때, 어쨌든 병화는 이렇게 불이 타올라서 태양이 팍 튀는데, 문제는 우리가 아무리 봐도 그 속을 아는 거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음흉한 정도로 본다면 병화가 경금의 거의 세 배 정도 음흉하다 보시면 돼요. 근데 이낙연 씨가 좀 보시면 좀 느낌이 어떻습니까? 딱 인상이 음흉하죠? 예, 그래서 이 병화는 어, 속을 모를 수 있다. 속을 모를 수 있다. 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어, 어느 한 군데에 뭐 예를 들어서 필이 꽂히면은 굉장히 적극적인 데도 있습니다. 마치 이번에 그 문재인한테 잘 보이려고, 어? 문재인한테 잘 보이려고 언론중재법 들고 나오면서 발, 발광을 이렇게 막 열나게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다 하면 바로 이 병화는 필이 꽂히면은 그때는 적극적으로 액션을 취한다는 거예요. 어, 속은 잘 모르지만, 그렇죠? 그래서 이낙연 씨 병화일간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리고 추운 겨울에 추월에 태어난 병화이기 때문에 용신은 당연히 화로 씁니다. 화, 화. 그리고 또 목으로 써요. 그래서 목화용신이다 보시면 됩니다. 목화용신이다. 음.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병신 합을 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랑 합을 친 사람들은 꼼꼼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꼼꼼하다. 아, 재랑 합을 쳤다는 건 뭡니까? 그, 그만큼 어, 침착하면서 어떤 꼼꼼한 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꼼꼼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꼼꼼한 사람이다. 그리고 요 사주 특징 또 뭐냐면 여기 밑에 병진일이고 또 축토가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다? 상관이 발달한 사람이다 보시면 됩니다. 상관이. 상관이 발달했다는 건 뭐냐면은 어, 거짓말도 잘하고요. 일반적으로 상관 발달한 사람들은 거짓말 잘하고, 그리고 페이스 이걸 잘합니다. 연기를. 그러니까 얼굴 표정이, 얼굴에 표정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상관이 발달한 사람들은 주로 연예인으로 가면 성공한다. 가수, 뭐 탤런트들이 이렇게 상관이 발달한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상관이 발달하기 때문에 표, 표현에서 어, 연기력이 있다는 거예요. 연기력이 있다. 그러니까 자기 속마음과 다르게 얼굴 표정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상관이라 한다. 또 한편에서 이게 상관이기 때문에 상관은 글 쓰는 것도 돼요. 말하기 되고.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상관이 발달해서 막 기자생활을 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보, 보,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 물이, 물이 일정 없어요. 시를 모르니까 제가 뭐라 말은 못하겠지만 연월 이상으로는 물이 없어요. 물이 없다면 뭐다? 이것도 무관사주라는 거예요. 그, 어, 현 정권에 그 문재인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 무관들이 많아요. 무관들은 뭐다? 결정적인 순간에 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규칙이나 법, 남의 눈치 안 본다는 거야, 더. 어, 남의 눈치 안 본다. 어떨 때? 나한테 이익이 될 때. 내가 재물을 좋아해서 합을 쳤기 때문에 나한테 이익이 될 때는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밀어붙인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요 진축 뭐다? 내가 눈치가 빠르다는 거예요. 눈치가 빠르다. 뭐에 대한 눈치 빠르겠습니까? 문재인이가 뭘 원하는지 안다 얘기예요. 더불어민주당이 뭘 원하는지 안다. 그럼 여기서 내가 현재 올해 지금 대권 후보전에 이재명이랑 붙었는데 어, 문재인 쪽에 지지를 받으려면은 내가 앞장서야 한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언론중재법이 악법이라는 것도 다 알아요. 그, 그거는 나쁜 법이고, 어, 독재를 추구하는 자들이 원하는 법인 것도 능히 안다. 알지만 무관이라서, 어, 무관이라서 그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문재인이라든가 더불어민주당의 눈치를 보고 앞장서야만이 나한테 뭐가 된다? 실리가 있다 이 얘기예요. 실리가. 그러니까 이낙연은 올해 나름대로 열나 뛰는 거예요, 지금. 이판사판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아쉽게도 이 사람이 올해가 신축년이에요. 신축년. 지금 대운은 오화로 좋습니다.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니까 오화가 좋으니까 그릇은 요만한데, 요만한데도 국무총리가 된 거예요. 그렇죠? 어, 총리까지 올라간 거예요, 이낙연 씨가. 왜? 운이 좋으니까. 육십이 세부터 이렇게 가보로 착 잘 흘렀어요. 예. 그래서 어, 운, 운, 운빨로, 운빨로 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운빨로 출세했다. 근데 현재 칠십일 세니까 오화의 마지막인데 문제는 세운이 신축년이라서 신축년은 이낙연 씨한테는 굉장히 불리하다 보시면 됩니다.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일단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요, 겨울은 별로인 거예요. 예. 그렇게 본다면, 왜냐하면 이 사주가 병화 신약 사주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병화 신약, 어? 조후로는 화, 목화용시고 병화 신약이라서 억부법으로 역시 목과 같이 쓰는데, 신약사주 병화가 또 상관의 운이 오니 화생토로 또 빠지니까, 그쵸? 상관 경관이라서 상관이 오니까 출세가 어렵다, 이렇게 봐야 돼요. 올 하반기에 출세가 어렵다. 그래서 일단 이낙연 씨의 그 운으로 봐서는 이재명 씨와의 어떤 승부에서 이기는 게 쉽지 않다, 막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기는 게 쉽지가 않다. 제 마음은요, 이낙연 씨가 이기는 것도 좋다. 왜? 이낙연 씨가 대권 후보가 된다면은 그만큼 우파한테 훨씬 유리하고, 마치 홍준표 씨가 윤석열을 이긴다면은 좌파에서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고. 왜 그러냐면 지금 홍준표나 윤석열은 국민의힘 내부지만요, 이것이 대권을 갔을 때는 전국을 상대로 한단 말이에요. 전국민을 상대로. 그럴 때는 물상론적으로, 물상론적으로 충, 충청도와 강원도를 어느 정도 우호표를 많이 지, 갖고 있는 윤석열 씨한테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홍준표 씨는 잘해야 영남권 정도거든요. 그래서 뭐 역선택, 역선택 방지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아, 옛날에 그 손학규 씨도 그렇고, 아, 이게 그 이 나이가 들수록 더 미련이 많나 봐요. 어? 어, 더 욕심이 많아지고. 아, 홍준표 씨가 요새 지금 난리 난리 치는데, 홍준표 씨가 만약에 대권 후보 되면 그만큼 당선 확률이 적어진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본인도 알까요? 알 것 같기도 한데, 어, 이래서 이제 어떤 우리 그, 어, 이 선거제도, 국민, 지금 내가 알기로는 더불어민주당은 여론이 십 퍼센트고 당내인데, 국민의힘은 여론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정확진 않지만은. 그런 거 봐서는요, 국민의힘은 이게 조작이 강하다는 거예요. 맘만 먹으면 누군가가, 어? 반대 세력이. 지금 이준석이가 대표된 이유를 이번에 제가 절실히 알았습니다. 어떻게 저런 인간이 됐을까 했는데, 바로 이 얘기, 이거예요. 역선택이었어요. 역선택. 그래서 대표가 되고 나서 젊은 청년 뭐 호남 쪽에서 뭐 몇만 명이, 뭐 몇 명이 왔다니 뭐 이런 것 자체도 보면은 역선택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국민의힘은 지금 내부적으로 내가 볼 때는요, 그 더불어당의 스파이도 많고, 그래서 참 지금 오와, 완전히 그냥 여당보다 더 난리예요, 지금. 아, 이게 잘 돼야 할 텐데, 에, 참 걱정이 많은데, 다시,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낙연 씨 올해 운이 안 좋다. 어, 상관운에서는요, 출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낙연 씨가 야, 여권의 대권 후보 되기를 바라지만 만만치 않은 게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칠십이 세부터 이제 계사로 가요. 계사로. 계사로. 어, 그래서 일단 여기 계수에서 일단 제가 볼 때 무관사주한테, 무관사주에 관이 올 때는요, 관재구슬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칠십이 세 내년부터 한 사, 오 년간 몸조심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어? 내가 했던, 내가 출세하고 나서 했던 일에 대해서 이, 이 응징을 당할 시점이 칠십이 세부터 한 오 년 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